자전거가 없는 곳에는 이제 채워주고, 많은 곳에서는 회수하면서 또 고장 자전거 이런 것들 있으면은 정비센터에 입고도 시키고 하고 있습니다. 시민들께서 너무 잘 이용하고 있다고 정말 고맙다고 하면서 이렇게 가실 때마다 현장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보람을 그때 느끼는 것 같습니다.
그분들이 굉장히 고마워할 때 우리는 당연한 것이지만 그래도 아, 내가 지금 저분들의 손과 발이 되어주고 있구나 하는 그런 거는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
저희 경기장에서는 운영 면에서나 시설 면에서 경기나 행사가 잘 치러질 수 있게끔 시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힘들더라도 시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보람된 일을 하니까 조금 더 기운을 내보자 이런 말도 하고 보람 느낄 때가 많아요.
자동차 전용도로에 여러 시설물들이 있는데 그 시설물을 관리하는 것이 저희의 업무입니다. 미연에 방지하지 못하면 굉장히 큰 사회적 비용을 치를 수 있는 중대 결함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중대 결함을 발견하고 잘 대응을 해서 대처가 끝났을 때 큰 뿌듯함부터 야간 공사를 마무리하고 여명을 보면서 복귀할 때 아, 오늘도 안전하게 공사를 마무리했구나 하는 작은 뿌듯함까지 뿌듯함은 여러 종류를 느끼고 있습니다.
힘들지만 서울 곳곳에서 내가 공사한 곳을 볼 때마다 마일리지 쌓이는 느낌? 그리고 현장은 무엇보다도 안전해야 되니까 오늘 내가 안전을 또 지켜냈다. 그게 공단인으로서 느끼는 그런 자부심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